살 빼려고 밥 줄이고 혈당 낮추려고 채식하셨죠. 그런데도 수치가 그대로라면 이제 몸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한 겁니다. 육십 대 이후엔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고 혈당과 지방이 동시에 쌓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살은 안 빠지고 뱃속 지방은 단단히 굳어갑니다. 그런데 이 복잡한 대사를 바로잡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식초 한 스푼입니다. 식초의 초산은 세포의 연소 스위치를 켜서 혈당을 낮추고 지방을 태워내며 혈관까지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모든 식초가 같은 식초가 아닙니다. 진짜 발효식초만이 효과를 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백 편의 연구로 검증된 식초의 효능, 그리고 발효식초 고르는 법과 정확한 마시는 비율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혈당과 뱃살이 잡히지 않는 걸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삼십 대 때는 일주일만 식사량을 줄여도 금방 체중이 빠졌는데 육십 대가 넘어가니까 아무리 적게 먹어도 살이 안 빠지는 거예요. 아침 공복 혈당은 백삼십, 백사십 나오고 밥 먹고 나면 졸려서 견딜 수가 없으시죠? 이런 증상들이 왜 생기는지 정확히 알아야 해결책도 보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인슐린 저항성의 시작입니다. 인슐린은 혈액 속 당을 세포 안으로 밀어 넣어주는 문지기 같은 호르몬이에요. 젊을 때는 세포들이 인슐린 신호를 잘 받아서 당을 바로 흡수합니다. 그런데 오십 대를 넘어가면서 세포들이 인슐린 신호를 잘 못 알아듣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그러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니까 혈액 속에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혈당이 높아지는 거죠. 췌장은 더 급해져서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하기 시작해요. 몇 년이 지나면 췌장이 지쳐서 더 이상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당뇨가 시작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간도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간은 밤사이 혈당이 떨어지면 저장해둔 당을 꺼내서 혈액으로 보내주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간이 신호를 제대로 못 받아서 필요 없는데도 계속 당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새벽에요. 그래서 아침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근육량 감소와 대사 저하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기관이에요. 전체 당 소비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근육이 차지합니다. 그런데 오십 대 이후 십 년마다 근육량이 삼에서 팔 퍼센트씩 감소해요. 근육이 줄면 당을 소비할 곳이 사라지는 겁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당이 갈 곳이 없으니까 혈당은 올라가고 쓰이지 못한 에너지는 지방으로 축적됩니다. 특히 배에 내장 지방으로 쌓이죠. 근육이 줄면 기초 대사량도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하루 천오백 칼로리를 소비했는데 이제는 천이백 칼로리만 쓰는 거예요. 삼백 칼로리가 매일 남으니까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혈관과 호르몬 변화의 영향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탄력이 떨어져요. 혈관 안쪽에 지방이 쌓이고 염증이 생기면서 혈관이 좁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요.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지방이 복부에 집중적으로 쌓이기 시작해요. 남성분들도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면서 근육은 빠지고 뱃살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만성염증이 몸 전체에 퍼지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더 악화시키고 지방을 더 많이 축적하게 만들어요. 결국 문제는 세포, 근육, 간, 혈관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노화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밥을 덜 먹는다고 운동을 조금 한다고 해서 쉽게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여기서 식초가 등장합니다. 식초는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사용해온 천연 대사 조절제입니다. 고대 바빌론 시대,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도 더 전 기록을 보면 이미 식초를 건강 음료로 마셨다고 나와 있어요. 이집트 파라오 시대에도 식초를 귀하게 여겼고 특히 상처를 소독하고 열을 내리고 소화를 돕는 데 썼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한의학에서는 식초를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약재로 봤어요. 동의보감을 보면 식초는 맛이 시고 성질이 따뜻하며 독이 없다, 어혈을 없애고 부기를 가라앉힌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특히 신맛을 가진 식품은 혈액을 맑게 하고 어혈을 풀어준다고 했어요. 이탈리아의 발사믹 식초는 상처 치료와 궤양에 사용됐고, 미국에서는 사과를 발효시킨 apple cider vinegar가 건강보조식품처럼 여겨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식초요법이 널리 퍼져 있었어요. 그럼 옛날 사람들은 왜 식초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현대 과학이 그 이유를 밝혀냈습니다. 식초의 핵심 성분은 바로 초산, 아세트산입니다. 이 초산이 우리 몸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첫째, 초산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세포가 인슐린 신호를 잘 받아들이도록 만드는 거예요. 세포막에 있는 인슐린 수용체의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 그러면 혈액 속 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로 쓰이고 식후 혈당 스파이크가 완화됩니다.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빨리 내려가요. 둘째, 초산은 소화 효소를 억제합니다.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분해하는 아밀라아제 효소의 활동을 늦춰요. 포도당이 천천히 흡수되니까 혈당도 천천히 올라갑니다. 셋째, 초산은 세포 안의 에너지 센서인 에이엠피케이를 활성화시킵니다. 이게 활성화되면 세포가 당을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도 활발해져요. 특히 근육세포에서 이 효과가 강합니다. 넷째, 초산은 간에서 포도당을 과잉 생산하는 걸 막아줍니다. 간이 밤사이 필요 없는 당을 계속 만들어내는 걸 억제해요. 그래서 아침 공복 혈당이 개선되는 겁니다. 다섯째, 초산은 지방 대사를 개선합니다. 지방을 만드는 효소의 활동은 낮추고 지방을 분해하는 과정을 활발하게 만들어요. 특히 간지방과 내장지방 축적을 막아줍니다. 이게 바로 식초가 뱃살을 빼는 원리예요. 결국 초산은 우리 몸의 대사 스위치를 다시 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가 에너지를 제대로 쓰게 만들고 지방을 태우고 혈당을 조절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실제 연구 결과를 볼까요? 전 세계에서 수백 편의 식초 관련 논문이 발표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신뢰도 높은 연구들을 중심으로 다섯 가지 효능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혈당 관리 효능입니다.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임팩트 팩터 십구 점 일짜리 저널에 논문을 발표했어요. 제이형 당뇨 환자들에게 취침 전 식초 이 스푼을 물에 타서 마시게 했더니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이 평균 사에서 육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십 퍼센트까지 낮아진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스 아테네 대학교 연구에서는 식사할 때 식초 삼십 밀리리터를 같이 먹었더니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 퍼센트 덜 올랐다고 해요. 백팔십까지 올라가야 할 혈당이 백사십사 정도만 올라간 겁니다. 미국에서도 식초 십 그램만 섭취해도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졌다는 연구가 여러 개 있었어요. 두 번째는 고지혈증과 콜레스테롤 조절 효능입니다. 한국, 중국, 일본 삼 개국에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는데요. 임팩트 팩터 사 점 오에서 오 점 영 수준의 논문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일본 후쿠야마 대학교가 고지혈증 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식초를 먹인 그룹은 총 콜레스테롤이 이십삼 퍼센트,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삼십일 퍼센트나 낮았어요. 중성지방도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고요. 중국 난징 의과대학에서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도 있었어요. 고지혈증 환자에게 팔 주 동안 매일 식초를 마시게 했더니 총 콜레스테롤이 평균 십이 퍼센트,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한국에서도 현미식초를 십이 주 동안 먹은 그룹은 중성지방이 평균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혈관 탄력도 개선됐다고 해요. 세 번째는 체지방과 복부지방 감소 효능입니다. 일본 미즈칸이라는 식초회사에서 비만인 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대규모 연구를 했어요. 십이 주 동안 매일 식초 십오 밀리리터를 마신 그룹은 체중이 평균 일 점 이 킬로그램, 내장지방 면적이 사 점 구 퍼센트 감소했어요. 삼십 밀리리터 그룹은 체중이 일 점 칠 킬로그램, 내장지방이 칠 점 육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특별한 식이 제한이나 운동 없이 식초만 마시고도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터키 이스탄불 대학교에서는 비만인 삼십구 명을 대상으로 사 주 동안 매일 식초 사십 밀리리터를 마시게 했더니 체중이 평균 영 점 육 킬로그램 감소하고 체지방률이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하고 중성지방은 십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빵빵하게 불러있고 거울을 봤을 때 윗배보다 아랫배가 더 나와 있으신 적 있으세요? 이게 바로 내장지방이 쌓인 신호예요. 내장지방은 피부 밑에 있는 피하지방과 다릅니다. 장기 사이사이에 끼어서 염증 물질을 만들어내거든요. 이 염증 물질이 당뇨, 고혈압, 심장병의 위험을 높이는 주범이에요. 실제로 육십팔 세 부산의 김철수 남성분 사례를 보면요. 이분이 배가 많이 나오셔서 고민이셨대요. 허리 둘레가 구십오 센티미터였어요. 무릎이 안 좋아서 운동을 못 하시고 식이요법도 해봤는데 잘 안 됐대요. 그래서 식초를 시작하셨어요. 매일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발효 식초를 물에 타서 마셨습니다.
석 달 후에 허리둘레를 재보니까 구십 센티미터로 줄어있더래요. 오 센티미터 빠진 거예요. 체중도 칠십이 킬로그램에서 육십팔 킬로그램으로 사 킬로그램 감소했고요. 본인이 느끼기에도 배가 확실히 들어갔대요. 바지 허리가 느슨해져서 벨트 구멍을 하나 더 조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몸이 가벼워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계단 오르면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는데 체중이 줄어니까 계단도 훨씬 수월하게 오르신대요. 손주들이랑 놀아줄 때도 예전보다 덜 힘들어 하시고요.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했더니 중성지방 수치도 백구십에서 백사십으로 떨어져 있었대요. 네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주로 일본 연구들이 높은 신뢰도를 보였는데요. 임팩트 팩터 구 점 구에서 십에 가까운 논문들이 여러 편 있었습니다. 일본 오카야마 대학교가 암세포를 배양해서 식초 추출물을 처리했더니 암세포 성장이 억제됐어요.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세포에 효과가 있었습니다. 쥐 실험에서도 암을 유발시킨 쥐에게 식초를 먹이면서 종양 크기를 관찰했더니 식초를 먹인 그룹은 종양이 삼십오 퍼센트 더 작았다고 해요. 식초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유기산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항균 효과입니다. 살모넬라균이나 대장균을 죽이는 효과를 다룬 논문들은 신뢰도가 오 점 영 이상이었어요. 미국 농무부 연구팀이 식중독균에 대한 식초의 효과를 실험했더니 오 분 안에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균이 죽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특히 현미식초에 항균 효과가 뛰어났다라는 연구가 있었고요. 이렇게 다섯 가지 효능이 실제 연구로 검증됐습니다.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효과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효과들이 모든 식초에서 나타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마트에서 파는 식초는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양조 식초와 발효 식초입니다. 이 둘의 차이를 모르고 잘못된 식초를 선택하면 아무리 열심히 마셔도 효과를 못 봅니다. 양조 식초는 인공 초산균을 이용해서 짧은 시간 안에 만들어요. 알코올이나 주정에 초산균을 넣으면 하루 이틀 만에 초산이 생성됩니다. 빠르게 신맛만 내면 되니까 초산만 집중적으로 만드는 거죠. 제조기간이 짧으니까 비용이 적게 들고 가격도 싸요. 마트에서 천 원에서 이천 원 하는 식초들이 대부분 양조 식초예요. 요리용으로는 충분하지만 건강을 위해 마실 목적이라면 적합하지 않아요. 초산만 있고 다른 영양소가 거의 없거든요. 반면에 발효식초는 완전히 다릅니다. 제조 과정부터 달라요. 먼저 사과, 포도, 현미, 감 같은 과일이나 곡물을 준비해서 즙을 내거나 죽을 만듭니다. 그 다음 효모를 넣어서 일 차 알코올 발효를 시켜요. 과일의 당분이 알코올로 바뀌는 거죠. 이 과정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걸립니다.
일 차 발효가 끝나면 이 차 초산 발효를 시작해요. 초산균을 넣으면 알코올이 초산으로 바뀝니다. 이 과정이 또 수주에서 수개월이 걸려요. 천천히 자연스럽게 숙성되는 겁니다. 이 긴 발효 과정에서 초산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아미노산이 생성되고 구연산, 사과산, 락트산, 호박산 같은 여러 유기산도 만들어집니다. 효소도 생기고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져요. 그래서 양조식초는 초산만 있는데 발효식초는 초산 외에도 아미노산, 복합유기산, 효소, 폴리페놀이 가득한 겁니다. 항산화 작용, 항염 작용은 발효식초에서만 나타나요. 앞서 말씀드린 연구 결과들도 전부 발효식초를 사용한 거예요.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 양조식초는 오백 밀리리터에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하는데 발효식초는 같은 용량에 삼천 원에서 육천 원, 어떤 건 만 원이 넘기도 합니다. 대략 삼 배에서 오 배 정도 비싸요. 그런데 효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건강을 위해 마시는 거라면 무조건 발효식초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구별할까요? 마트에서 식초를 고를 때 라벨을 꼼꼼히 봐야 합니다. 첫째, 원재료명을 확인하세요. 발효식초는 사과, 포도, 현미, 감 같은 구체적인 과일이나 곡물이 원재료로 표시되어 있어요. 사과 백 퍼센트, 국내산 현미 이런 식으로. 양조식초는 주정, 알코올, 빙초산 이런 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둘째, 산도를 확인하세요. 산도는 식초 안에 초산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나타냅니다. 보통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가 적당해요. 너무 낮으면 효과가 약하고 너무 높으면 자극이 강합니다. 셋째, 발효식초라는 표시를 확인하세요. 정직한 제조사는 발효식초, 전통 발효, 자연 발효 이런 문구를 제품에 크게 적어놔요. 반대로 양조식초, 주정식초, 합성식초 이렇게 적힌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가격을 참고하세요. 너무 싼 건 발효식초일 가능성이 낮아요. 오백 밀리리터에 이천 원 이하면은 대부분 양조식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째, 침전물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발효식초는 바닥에 약간의 침전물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발효 과정에서 생긴 자연스러운 거라 오히려 좋은 겁니다. 양조식초는 맑고 투명해요. 추천하는 종류는 사과식초, 현미식초, 감식초, 포도식초 같은 거예요. 특히 사과식초는 맛도 좋고 효능도 뛰어나서 가장 많이 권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발효식초를 어떻게 마셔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황금 비율이 있습니다. 먼저 타이밍부터 말씀드릴게요. 공복에는 절대 마시지 마세요. 아무리 물에 희석해도 식초는 산성이거든요. 빈속에 마시면 위벽을 직접 자극해서 속이 쓰리고 위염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타이밍은 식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후입니다. 음식물이 위에 있을 때 마시면 위 자극도 적고 식후 혈당을 잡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하루에 두 번이 적당합니다. 점심 먹고 한 번, 저녁 먹고 한 번 마시세요. 아침은 굳이 안 드셔도 돼요. 취침 전에 한 잔 더 마시면 아침 공복 혈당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단, 자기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전에 마시고 마신 후에 물을 한 모금 더 마셔서 식도에 남아있는 식초를 씻어내세요. 그럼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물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종이컵으로 한 컵 반에서 두 컵 반 정도의 식초 한 스푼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를 섞으세요. 이게 황금 비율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물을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식초 한 스푼만 타서 마시고 익숙해지면 농도를 조금씩 올리세요. 하루에 총 식초 섭취량은 삼십에서 육십 밀리리터를 넘지 않는 게 좋아요. 그 이상은 과용입니다. 맛을 좋게 하려면 꿀을 조금 넣으세요. 꿀 한 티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레몬즙을 짜서 넣어도 좋아요. 레몬의 구연산이 식초의 초산과 시너지 효과를 내서 흡수율도 올라가고 맛도 상큼해집니다. 탄산수와 섞으면 톡 쏘는 맛도 나고 소화도 도와줘요. 단, 설탕은 절대 넣지 마세요. 피해야 할 조합이 있습니다. 우유랑 같이 마시면 절대 안 돼요. 식초의 산이 우유 단백질을 응고시켜서 소화가 안 됩니다. 탄산음료와도 섞지 마세요. 위에 가스가 너무 많이 차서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약 먹고 최소 삼십 분 이상 간격을 두고 식초를 마시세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식초가 약효를 강화시킬 수 있거든요. 처음 시작하실 때는 혈당이나 혈압을 자주 재보면서 몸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희석 농도를 두 배로 늘리세요. 물을 더 많이 넣는 거예요. 그래도 불편하시면 식후 삼십 분이 아니라 일 시간 후에 마시세요. 그래도 속이 쓰리다면 식초는 피하시는 게 나아요. 자, 이제 실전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목적에 따라 마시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니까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레시피입니다. 식초 이십에서 사십 밀리리터를 미지근한 물 오백 밀리리터에 타세요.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흡수가 더 잘 되거든요. 여기에 레몬즙을 반 개 분량 짜서 넣고 꿀을 한 티스푼 넣으세요. 이걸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 이 시간 동안 나눠서 조금씩 홀짝홀짝 마시는 겁니다. 티비 보시면서 신문 보시면서 천천히 마시세요. 이렇게 하면 혈당을 계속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이걸 하루에 두 번 하세요. 점심 먹고 한 번, 저녁 먹고 한 번. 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체지방 감소를 체감하실 겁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요. 식초를 마실 때 생강을 아주 조금 갈아서 넣으시면 더 좋아요. 생강 한 조각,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를 강판에 갈아서 식초물에 넣으면 신진대사가 더 활발해져요. 몸도 따뜻해지고요. 단, 생강이 맵게 느껴지시면 적게 넣거나 빼셔도 됩니다. 항암이나 피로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과 식초 이십 밀리리터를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에 타세요. 뜨겁지 않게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면 딱 좋아요. 여기에 꿀을 한 티스푼 넣고 잘 저어주세요. 꿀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식초의 효과를 더 높여줍니다. 이걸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점심 후나 저녁 후에 천천히 마시세요. 마치 따뜻한 차를 마시듯이 여유롭게요. 식초의 폴리페놀과 유기산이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줘요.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이 방법으로 한 달 정도 드시면 확실히 몸이 가뿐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혈당 관리가 목표라면 이렇게 하세요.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에 식초 이십 밀리리터를 물 사백 밀리리터에 타서 마시고 자기 일 시간 전에 한 번 더 마시세요. 왜 저녁에 집중적으로 마시냐면요, 밤 사이에 간이 당을 과도하게 만들어내는 걸 막아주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이 확실히 개선됩니다. 실제로 칠십일 세 서울의 박순희 여성분이 이 방법을 쓰셨어요. 이분은 당뇨 전단계란 진단을 받으셨는데요. 아침 공복 혈당이 백사십오 정도 나왔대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먹어야 할 수도 있다고 해서 걱정이 많으셨대요. 그래서 식초를 시작하셨어요. 매일 저녁 먹고 삼십 분 후에 식초물을 마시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마셨습니다. 처음 이 주는 크게 변화가 없었대요. 그런데 사 주째부터 아침 혈당이 백삼십 정도로 떨어지더래요. 팔 주 후에는 백이십으로, 십이 주 후에는 백십으로 떨어졌습니다. 삼십이나 낮아진 거예요. 본인도 몸으로 느끼셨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밥 먹고 나서 예전처럼 졸리지 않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다고 하세요. 석 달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혈당이 많이 좋아졌네요. 당장 약을 먹을 필요는 없겠어요. 라고 하셨대요. 얼마나 기뻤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식초를 마실 때 식사 내용도 신경 쓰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밀가루 음식보다는 통곡물을 드세요. 탄수화물은 조금 줄이시고요. 대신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특히 단백질이 중요해요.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으려면 단백질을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이상은 드셔야 돼요. 육십 킬로그램이시면 육십 그램 이상이에요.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걸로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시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무리한 운동은 안 하셔도 돼요. 하루 삼십 분 정도 동네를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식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걸어도 혈당이 확 내려갑니다. 식초 마시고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요. 그런데 여기서 꼭 말씀드려야 될 게 있습니다. 식초는 약이 아닙니다. 식초는 병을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 당뇨를 완치시키지 못하고 고혈압을 낫게 하지도 못해요. 암을 치료하지도 않습니다. 식초는 몸의 대사 기능을 돕는 보조적 건강식품일 뿐이에요. 다만 꾸준히 드시면 혈당 관리가 한결 수월해지고 뱃살이 줄어들고 혈관 건강이 개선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약을 끊으면 안 돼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줄여도 된다고 할 때까지는 계속 드셔야 합니다. 주의사항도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째, 위가 약하신 분은 희석 비율을 반드시 지키시고 불편하면 즉시 중단하세요. 둘째, 과용하지 마세요. 하루 육십 밀리리터 이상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셋째, 치아 보호를 위해 식초 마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세요. 가능하면 빨대로 마셔서 치아 접촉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초를 마시고 바로 양치질하는 건 피하세요. 삼십 분 정도 후에 양치하세요. 넷째, 약물 복용 중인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시는 게 안전해요. 다섯째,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식초에 들어있는 칼륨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여섯째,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근육이 줄고 간이 과도하게 당을 만들고 혈관과 호르몬이 변화하면서 혈당과 지방이 동시에 쌓입니다. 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식초 한 스푼이에요. 식초의 초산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세포가 당을 흡수하도록 돕고 지방 합성을 줄이고 분해를 촉진합니다. 실제 연구로 혈당관리, 콜레스테롤 개선, 체지방 감소, 항암 효과, 항균 작용이 모두 검증됐어요. 하지만 모든 식초가 같은 게 아닙니다. 반드시 발효식초를 선택하셔야 해요. 양조식초는 초산만 있지만 발효식초는 아미노산, 유기산, 효소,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항산화, 항염 효과까지 있습니다. 라벨을 확인할 때는 원재료명에 구체적인 과일이나 곡물이 표시되어 있는지, 산도가 사 퍼센트 이상인지, 발효식초라고 명시되어 있는지 봐야 합니다. 양조식초나 주정식초 표시가 있는 제품은 피하세요. 마실 때는 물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에 식초 한 스푼, 십오에서 삼십 밀리리터를 타서 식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후에 드세요. 하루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위가 약하신 분은 희석 농도를 높이시고 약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공복에는 절대 마시지 마시고 우유나 탄산음료와 섞지 마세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물 한 컵에 발효 식초 한 스푼, 단 이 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아침 공복 혈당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후엔 바지 허리가 느슨해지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석 달 후엔 건강검진 수치가 개선되어 있을 거예요. 하루 한 스푼의 발효 식초가 인슐린을 깨우고 뱃살을 녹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건 단순한 다이어트 음료가 아니에요. 세포를 젊게 만들고 대사를 다시 살려내는 과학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았어요. 오늘 시작한 한 스푼이 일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이런 건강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구독해 주시고 알림도 켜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계속해서 검증된 정보만 가져오겠습니다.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시고요. 가족들과 함께 건강해지세요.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함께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